미네소타 바이킹스는 천구백육십일 년에 창단되었습니다. 팀 역사상 여러 번의 division 타이틀을 차지하며 강력한 팀으로 평가받아왔습니다. 비록 슈퍼볼 우승은 없지만 다수의 플레이오프 진출과 치열한 경기로 엔에프엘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팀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많은 언론은 와이드 리시버 저스틴 제퍼슨을 위시한 offense에 집중하고 있지만 간과해서 안 되는 부분이 탈바꿈한 바이킹스의 디펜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연 미네소타 바이킹스의 디펜스에는 어떤 부분을 주목해서 봐야 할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시즌 바이킹스는 십삼 승 사 패를 기록했지만 에드 도나텔이 이끄는 디펜스는 팀에 큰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의 지표에서 최하위권에 머물렀으며 결국 플레이오프 와일드카드 라운드에서 뉴욕 자이언츠를 상대로 무려 삼십일 실점을 하며 충격적인 upset을 허용했습니다. 이에 바이킹스는 에드 도나텔을 해고하고 defensive coordinator 자리에 브라이언 플로레스를 앉힙니다. 이십이 시즌 종료 후 팀의 주축이었던 자다리어스 스미스, 달빈 톰린슨, 에릭 헨드릭스, 패트릭 피터슨 등이 팀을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플로레스가 이끄는 바이킹스 디펜스는 실점, 야드 허용, 전반적인 패스 및 rushing 디펜스에서 놀라운 개선을 보였습니다. 비록 최상위권 디펜스라고 보긴 어려웠지만 확실한 것은 더 약한 roster로도 좋은 성적을 냈다는 것이었죠. 그렇다면 바이킹스에서 보여주고 있는 브라이언 플로레스의 디펜스는 무엇일까요? 브라이언 플로레스의 디펜스 핵심 철학은 offense의 선택지를 줄이는 것입니다. 즉, offense와 쿼터백으로 하여금 빠른 결정을 강요하는 것이죠. 이 철학을 위해 플로레스는 이십이 시즌 바이킹스에 없던 공격성을 부여합니다. 바로 블리츠, 또 블리츠, 또 블리츠를 계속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시즌 바이킹스의 블리츠 활용 비율은 오십일 점 오 퍼센트로 리그 평균을 훌쩍 넘는 압도적인 리그 일 위였습니다. 심지어 바이킹스는 early down에서도 적극적인 블리츠를 call했습니다. 많은 팀들은 대부분 third down에서 적극적인 블리츠를 선호하지만 바이킹스는 매 다운 공격성을 유지하길 원했죠. First down에서 blitz call이 무려 육십육 점 팔 퍼센트에 달했고 이 역시도 리그 평균을 훨씬 뛰어넘는 압도적인 일 위였습니다. 바이킹스의 디펜스가 공격성을 유지하고 쿼터백에게 빠른 패스를 강요하는 비결은 포메이션에 있습니다. Scrimmage line에 defensive lineman뿐만 아니라 off-ball linebacker와 safety들을 가깝게 정렬시키는 것이죠. Mug look이라고 부르는 이 포메이션은 바이킹스 디펜스의 원천이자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선수 배치는 항상 한 명 더 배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야만 반드시 한 명 이상의 free rusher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이죠.
Free rusher가 있다는 사실은 offense 입장에선 상당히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이 플레이의 경우 차저스는 다섯 명의 offensive lineman과 러닝백까지 총 여섯 명이 protection에 가담할 수 있었고 바이킹스는 이에 맞춰 일곱 명이 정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offense는 blitz에 대비하여 빠른 패스를 위한 hot route를 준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쿼터백은 급박한 상황 속에서 부정확한 패스를 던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바로 이것이 플로레스와 바이킹스 디펜스가 원하는 것이죠. 결국 바이킹스는 scrimmage line에서 독특한 포메이션을 통해 수적 우위를 만들어내고 이를 활용하여 상대를 움츠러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또한 바이킹스는 이 수적 우위를 역이용하기도 합니다. 바로 쓰리 rush eight drop 전략이죠. Scrimmage line의 모든 선수들을 블리츠시키는 것이 아닌 pass rush에 필요한 최소 인원 세 명만을 남겨둔 채 여덟 명을 coverage에 활용하여 반대로 downfield에서 수적 우위를 가져가는 것이죠. 이번에도 바이킹스는 같은 포메이션, 칩스는 shift를 통해 러닝백을 불러들입니다. 이에 바이킹스도 수적 우위를 위해 safety를 scrimmage line으로 정렬시킵니다. 다시 한번 포메이션 덕분에 blitz에 대한 압박이 생겼고 칩스는 이에 오 야드 남짓한 짧은 shortcut route로 받아칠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스냅 후 바이킹스의 디펜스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죠. 무려 여덟 명을 coverage drop시키며 매우 촘촘한 그물망을 형성합니다. 덕분에 패스가 가야 할 공간에 갑작스럽게 defender가 등장했고 마홈스와 와이드 리시버는 리듬을 잃고 패스를 실패하고 맙니다. 결국 스냅 전과 스냅 후의 다른 움직임이 쿼터백에게 혼돈을 주고 약속된 패스 리듬을 깨트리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이 포메이션의 다른 특징은 스냅 전 항상 커버 제로, man coverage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에 패커스는 slot에서 go route로 cornerback을 벗겨내고 in route를 통해 그 공간을 빠르게 공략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바이킹스는 스냅 후 커버 제로가 아닌 여덟 명을 coverage drop시킨 템파 투 coverage를 플레이합니다. 스냅 직후 일 번 타깃이 커버되며 조던 러브는 패스를 던지지 못했고 이후 고개를 돌려 이 번 타깃을 봤지만 이 역시도 더블 coverage에 의해 쉽게 차단되고 맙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포켓이 무너지고 말죠. 결국 패스는 실패하고 바이킹스 디펜스의 완벽한 승리로 돌아갑니다. 이 포메이션을 상대할 때 offense는 앞선 예시들처럼 hot route를 통해 빠른 패스를 선택할 수도 있지만 tight end, 러닝백, 리시버들을 protection에 추가적으로 활용하여 쿼터백에게 더 많은 시간을 벌어다주는 옵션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여덟 명을 coverage drop시키면 offense는 선수를 낭비하는 꼴이 되고 반대로 downfield는 coverage에서 수적 우위를 쉽게 가져갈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바이킹스는 촘촘한 zone coverage를 활용하여 포메이션에서 오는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바이킹스는 상대가 빠른 템포의 패스를 던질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zone coverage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trap을 놓기도 했습니다.
세인츠는 스냅 전 바이킹스 디펜스가 이번에도 mug look cover zero를 보여주고 코너백과 리시버 사이의 거리가 먼 것을 확인합니다. 이에 tight end와 러닝백을 protection에 가담시키고 빠른 템포의 패스를 준비합니다. 하지만 바이킹스 디펜스는 스냅 후 man이 아닌 zone coverage를 플레이했고 덕분에 코너백은 쿼터백의 눈을 보며 빠르게 플레이 의도를 파악하고 패스를 차단할 수 있었죠. Offense를 완벽하게 카운터 치는 플레이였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일 시즌 마이애미 돌핀스 시절 브라이언 플로레스는 mug look 포메이션과 man coverage 조합을 선호했습니다. 당시 man coverage를 오십 퍼센트가 넘는 비율로 활용하기도 했죠. 하지만 스틸러스를 거쳐 바이킹스로 오면서 mug look과 함께 zone coverage, 특히 여덟 명을 활용한 coverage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바이킹스는 리그에서 가장 많은 blitz와 cover zero를 플레이하는 공격성을 띠면서도 가장 많은 zone coverage와 eight man coverage를 활용하는 팀이 됐죠. 말 그대로 균형 있고 예측 불가능한 디펜스를 선보이는 팀이 됐다는 뜻입니다. 덕분에 바이킹스는 이전 연도에 비해 roster가 downgrade 됐음에도 불구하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이것이 바로 플로레스 scheme의 힘이었습니다. Scheme은 위력적이었지만 약점도 분명 존재했습니다. 이 포메이션으로 얻는 이득이 있다면 손해도 있어야겠죠. 바로 횡적인 스크린 공략 방법입니다. 라인베커와 세이프티가 scrimmage line에 정렬해 있기 때문에 코너백들은 최후방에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합니다. 심지어 코너백들은 리시버와 상당한 간격을 두고 정렬해 있죠. 그 결과 러닝백이 모션을 통해 패스를 받게 될 때 수적 불리함이 전혀 없게 되고 open field에서 볼 carrier에게 일 대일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리시버들이 정상적인 blocking을 해준다면 쉬운 야드 획득이 가능하죠. 따라서 second, third down에서 바이킹스 디펜스가 mug look을 보여줄 때 상대 offense는 스크린 패스를 통해 쉽게 conversion을 해내기도 했습니다. Scrimmage line에서 수적 우위를 갖는 대신 boundary에서 수적 열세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는 포메이션이 갖고 있는 한계이기도 하며 스크린 패스를 막아내기 위해선 defensive back들이 더 빠르고 physical하게 block을 이겨내고 태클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시즌에도 상대는 창의적인 스크린 패스를 플레이할 것이고 이는 바이킹스 디펜스를 공략하는 대표적인 방법이 될 것입니다. 바이킹스의 오프 시즌 가장 큰 출혈은 이십사 점 오 개의 sack과 서른 개의 tackle for loss를 합작한 엣지 듀오 드닐 헌터와 디제이 워놈의 이탈이 아닐까 싶습니다. 드닐 헌터는 이 년 사천구백만 달러로 휴스턴 텍산즈로, 디제이 워놈은 이 년 천이백오십만 달러의 캐롤라이나 팬서스로 향했죠. 대신 바이킹스는 드닐 헌터보다 두 살 어린 휴스턴 텍산스 출신 엣지 조나단 그리나드를 사 년 칠천육백만 달러, 연평균 천구백만 달러에 영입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드래프트 일 라운드 전체 십칠 번 pick으로 앨라배마 대학교의 댈러스 터너를 지명하면서 둘의 자리를 채웠죠. 내년 바이킹스 디펜스의 키는 이 두 선수에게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앞서 언급했듯 바이킹스는 three-man rush를 리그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는 팀이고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드닐 헌터와 디제이 원홈의 활약에 있었죠. scheme이 만들어주는 외곽 일 대일 상황에서 쉽게 우위를 점했습니다. 덕분에 three-man rush의 위력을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었죠. 이는 현재 플로레스 scheme의 근간이 되는 것이고 새로운 엣지 듀오의 활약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코너백들의 활약과 성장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특히 바이킹스 cornerback room은 굉장히 어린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번 코너백 바이런 머피를 제외하면 아케일렙 에반스와 앤드류 부스 주니어는 이 년차, 메카이 블랙먼은 일 년차 선수였죠. 여기서 오는 일관성 부족은 시즌 내내 문제가 됐습니다. 플로레스의 scheme에선 safety가 최후방이 아닌 scrimmage line에 자주 정렬하기 때문에 코너백들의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scheme에서 어린 코너백들은 coverage에서 일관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고 offense에게 쉽게 공략당하기도 했습니다. 급기야 일 번 코너백 바이런 머피가 시즌 말미 부상을 당하자 마지막 세 경기 평균 삼십일 실점을 하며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이름값을 생각하면 부족하지 않은 활약이었지만 일 번 코너백 바이런 머피와 nickelback 조시 메텔러스에 비해선 확실히 아쉬웠죠. 심지어 첫 시즌을 보낸 메카이 블랙먼은 오프 시즌 에이씨엘 부상을 당하며 시즌 아웃이 확정됐습니다. 따라서 바이킹스는 오프 시즌 베테랑 코너백들과 계약하며 전반적인 depth와 경험 부족을 보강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바이런 머피의 반대쪽 자리를 두고 경쟁하게 될 것이며 어떤 선수가 경쟁에서 승리하고 과연 바이킹스의 secondary는 업그레이드 될 수 있을지가 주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한 시즌 만에 바이킹스 디펜스는 전혀 다른 팀으로 탈바꿈했습니다. 플로레스는 리그 트렌드와 전혀 다른 본인만의 iconic한 디펜스를 만들고 있죠. 동시에 세대 교체도 착실히 진행하며 미래에 대한 기대도 부풀리고 있습니다. 과연 바이킹스 디펜스는 다음 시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 디펜스의 새로운 얼굴은 누가 될지 함께 지켜보시죠.